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다영 4단입니다. 오늘은 바둑 배워볼래요의 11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수상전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이 수상전은 아주 재밌기도 하지만 또 아주 어렵기도 합니다. 어떤 것인지 바로 알아보시죠. 수상전은 서로 끊어져 있는 미생인 흑과 백이 먼저 상대의 돌을 잡기 위해서 활로를 메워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수상전을 할 때에는 흑과 백의 활로를 먼저 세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연습 문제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흑과 백이 수상전을 하고 있는 형태인데요. 자, 수상전을 할 때는 먼저 상대와 나의 활로를 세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흑돌의 활로부터 세보겠습니다. 흑돌은 이렇게 활로가 두 개고요. 백돌도 활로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활로가 똑같이 두 개면 먼저 두는 쪽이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흑이 먼저 이곳을 두면 백돌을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이 만약에 먼저 이곳을 두면 흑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활로를 세서 한 수씩 메워가는 것을 수상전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연습 문제입니다. 이 흑 두 점과 백 두 점이 수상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 두 돌들의 활로를 먼저 세어보겠습니다. 자, 흑돌의 활로는 이곳과 이곳 두 군데가 있고요. 백돌의 활로는 이곳과 이곳 두 군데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먼저 두는 쪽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흑이 먼저 이곳을 두게 된다면 이 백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이 먼저 이곳을 두게 된다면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상전에서는 상대와 나의 활로를 먼저 세보고 활로에 맞게 돌을 메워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기본 문제를 풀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흑돌과 백돌이 수상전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흑과 백의 활로를 세봐야겠죠. 자, 이 흑돌의 활로는 이곳과 이곳 이렇게 해서 총 세 곳이 있고요. 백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 군데가 백의 활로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활로가 똑같으니까 먼저 두는 쪽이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흑이 먼저 두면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백이 활로를 메워가도요. 또 계속해서 메워가면 백의 활로가 하나 부족으로 잡히게 되죠. 자, 그렇다면 백이 먼저 둔다면요. 백이 먼저 이곳을 두고요. 또 활로를 뒤늦게 메워가봐도 백이 먼저 뒀기 때문에 흑의 활로가 하나 부족해서 먼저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수상전을 할 때는 상대와 내 돌의 활로를 세어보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 기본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먼저 흑과 백의 활로부터 세어보겠습니다. 자, 흑돌의 활로는 이곳 세 곳이고요. 백돌의 활로 역시 이렇게 세 곳입니다. 전 문제와 마찬가지로 활로가 똑같다면 먼저 두는 쪽이 유리합니다. 자, 흑이 먼저 이곳을 두면 백돌의 활로가 줄죠. 그래서 백이 뒤늦게 활로를 메워가도 흑이 먼저 두었기 때문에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흑이 백의 활로를 세지 못하고 다른 곳에 두게 된다면 백이 먼저 이곳을 메워가서 흑돌이 잡히게 되죠. 뒤늦게 메워가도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활로를 꼭 세야 한다는 점 기억해두세요. 마지막 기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도 역시 흑과 백의 활로부터 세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활로 세는 거는 좀 쉬우실 것 같아요. 이 흑돌의 활로는 총 4개고요. 이 백돌의 활로 역시 총 4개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먼저 두는 쪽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흑이 먼저 이곳을 두게 되면 활로가 3개로 줄기 때문에 백이 이곳을 메워가더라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손 빼고 백이 먼저 이곳을 두게 된다면요. 흑이 메워가도 백이 잡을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활로가 정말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두세요. 지금까지 수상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이 수상전에는 유가무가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있는데요. 유가무가는 한쪽만 집을 갖고 있는 상황을 얘기합니다. 수상전을 할 때는 집을 갖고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제가 문제를 보면서 유가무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백돌과 흑돌이 수상전을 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수상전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활로를 세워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흑돌의 활로는 이곳과 이곳 그리고 이곳이 있습니다. 자, 백돌의 활로를 세보겠습니다. 백돌은 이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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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 이렇게 총 4곳이 있습니다. 자, 백돌의 활로가 4개고 흑돌의 활로가 3개면 당연히 백이 먼저 두든 흑이 먼저 두든 흑이 잡혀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흑이 이렇게 한 집을 갖고 있죠. 자, 그러면 수를 직접 메워보겠습니다. 자, 백이 먼저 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백이 먼저 이곳을 메우게 되면 흑의 활로는 2개가 됩니다. 하지만 자연스럽게 이 백이 이곳을 두었기 때문에 백의 활로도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곳을 두게 되면 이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백은 이곳을 둘 수가 없습니다. 이곳은 착수금지이기 때문에 둘 수가 없고요. 자, 그럼 백이 이곳을 계속해서 메워가도 백돌이 단수가 되죠. 그래서 흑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개념인데요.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백의 활로가 더 많기 때문에 백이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중요한 한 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수상전은 흑이 손을 빼어도 흑이 잡아있는 형태입니다. 그럼 심화 문제를 풀면서 유가무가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흑과 이 백이 수상전을 하고 있는 형태인데요. 과연 흑이 먼저 두면 백이 잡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수상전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활로를 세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백돌의 활로는 총 3곳입니다. 그리고 흑돌의 활로는 총 이곳과 이곳 해서 2곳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의 활로가 하나 더 많은데 백이 잡아있는 것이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바로 유가무가 형태로 흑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이 이곳을 먼저 두게 되면요. 이 백의 활로는 2개, 흑의 활로도 역시 2개입니다. 하지만 백이 이곳을 두더라도 백의 활로가 하나 줄기 때문에 이제 서로 활로가 하나씩만 남은 상태고요. 흑이 이곳을 두면 백돌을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형태에서 같은 활로가 2개여도 이곳에 집이 있어서 백이 이곳을 먼저 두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심화 문제입니다. 지금 이 흑돌과 이 백돌이 수상전을 하고 있는데요. 흑의 활로는 이렇게 5개, 백의 활로는 6개입니다. 자, 그럼 흑이 먼저 두면 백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정답은 잡을 수 있습니다. 백의 활로가 하나가 더 많은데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하나씩 메워보시면 정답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흑이 이곳을 메우면요. 백도 계속해서 활로를 메워갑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씩 메워가다 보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백의 활로는 2개가 남고 흑의 활로도 2개가 남습니다. 그래서 백이 먼저 이곳을 둘 수가 있는데 이곳을 두는 순간 백의 활로도 하나밖에 남지가 않게 되죠. 그래서 흑이 이곳을 두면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형태에서 백돌의 활로는 6개, 흑돌의 활로는 5개입니다. 얼핏 봤을 때는 백이 잡은 것으로 보이지만 이렇게 한 수씩 메우다 보면요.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는데 백이 이곳을 두어도 흑이 이곳을 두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이유는 이곳에 흑집이 있어서 백이 이곳을 먼저 둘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수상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수상전을 할 때는 서로의 활로를 세어보고 또 유가무가인지 아닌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돌을 살리는 공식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바둑 배워볼래요?